인도명령이란 매수인이 잔금을 납부하고 육 개월 이내에 채무자, 소유자 또는 부동산 점유자에게 소송을 하지 않고 부동산을 인도하라고 법원에 신청하면 법원은 매수인에게 인도하라고 결정, 재판을 내려준다. 자, 인도명령의 당사자, 신청인. 신청인은 누구예요? 신청인. 매수인이죠. 경매받고 잔금을 납부한 사람, 매수인이죠. 여기는 공동 매수인이 됩니다. 내가 공동으로 매수한 사람. 그 다음에 상속인. 내가 매수했는데 내가 죽었어. 그러면 그 상속받은 사람, 상속인도 신청할 수 있고요. 특별승계인, 얘는 뭐냐? 이 매수인으로부터 매수한 사람, 매매로 산 사람, 이걸 특별승계인이라고 그래요. 얘는 신청인 될 수가 없어요. 여기는 일신전속권이라 그래서 전, 어, 낙찰받은 그 사람 매수인이, 어, 신청을 하, 해야 돼요. 자, 상대방은 채무자, 소유자, 어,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없는 점유자. 이런 사람은 누구냐면 채무자와 소유자의 동거 가족, 그 다음에 채무자의 직원 등 이런 사람이 되겠어요. 인도명령 신청이 불가능한 경우, 이런 경우에 인도명령 신청이 불가능해요. 자, 매수인이 잔금 납부 후에 매수인으로부터 소유권을 이전받은 양수인은 인도명령 신청을 할 수 없다. 지금 특별승계인이라죠. 이 사람 있죠. 소유권을 이전받은 매수인, 양수인은 인도명령 신청을 할 수 없어요. 인도명령 신청은 행사상 일신전속권이기 때문에 전 매도인이 인도명령 해놓고 그리고 음, 팔아야 된다. 자, 나 매수인이 잔금 납부 후 채무자나 소유자에게 목적 부동산을 매도한 경우, 음, 낙찰받고 명도하려고 협의를 했더니 전 소유자가 자기한테 팔으래. 이 물건을 팔아라, 팔아라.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는 정말 그, 그 넘기고 싶지 않다. 그래서 그래 내가 조금만 뭐 이익 보고 넘길게 하고 매매계약을 썼어요. 잔금을 줘야 되는데 잔금을 안 줘. 또 그래도 안 줘. 아, 이거 계약 해지하자. 없었던 걸로 하고 다시 내보내야 되겠다. 인도명령 신청을 했어. 내보내려고 그랬더니 전 매수인이 야, 이거 나한테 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인도명령이 안 돼 라는 거예요. 소-, 내가 매수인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 매수인한테 팔았을 때 매도한 경우에는 안 되는데, 다만 그 매수인이 매매계약이 해지되었다는 등 점유권이 소멸하였다는 사실을 입증해야 된다 이거야. 매수인이. 그러면 인도명령이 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채무자에게 목적부동산을 매도하고 나서 인도명령은 안 된다. 매수인이 부동산을 인도받은 후 점유를 빼앗긴 경우, 이런 경우에요. 자, 강제집행을 하든 어쨌든 내가 내보냈어. 살고 있는, 어, 채무자 소유자를 내보냈어요. 임차인을 내보내고, 자, 오늘 내가 드디어 고생 끝에 명도를 받았다. 자, 너무 힘드니까 문 잠가놓고 가서 사우나 한번 하고 좀 쉬었다 오자 하고 문 잠그고 사우나하고 딱 왔어. 왔더니 문이 안 열려. 어? 뭐야? 비번호 틀리나? 안 돼. 띠디디 했더니 전에 나갔더니 그 채무자가 다시 들어와 앉아있는 거야. 헐. 이런 경우. 그리고 나서 다시 인도명령 신청을 했어. 했더니 뭐예요? 인도 한번 받았죠. 점유를 빼앗긴 경우 인도명령 목적은 달성이기 때문에 인도명령 신청이 불가능하다. 근데 한번 쓸 때 잘 써야 돼요. 그리고 잔금 납부 후 육 개월이 지난 경우, 이거는 육 개월 이내에 행사해야 돼요. 육 개월이 지나면 인도명령이 안 돼요. 자, 잔금 납부하고 사, 사는 사람하고 협의했는데 오늘 내일 나간다고 계속 그래요. 아, 좀 시간을 봐달라. 그래서 그래, 내가 뭐 그렇게까지 그 못 봐줄 것도 아니고 기다려주지 하면서 강제집행을 안 하고 인도명령 시-, 그 신청도 안 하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 어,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육 개월이 지났네. 도저히 안 되겠다. 얘 강제집행해서 내보내야겠다. 인도명령 신청했어요. 안 되죠. 인도명령 신청은 육 개월 이내에 돼요. 그래서 인도명령 신청은 나가든 안 나가든 먼저 제일 먼저 같이 해야 돼요. 해놓고 합의가 되면 풀어주고 그래야 돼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 선순위 용익권자, 유치권자, 법정지상권자, 요 사람들도 불가능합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 당연히 대항력이 있는데 음, 정당한 권한이 있죠. 선순위 용익권자, 용익권자는 뭐예요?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자 이런 사람들, 유치권자, 법정지상권자, 대항력 있는 임차인들 이런 사람들은 정당한 권한이 있기 때문에 어, 인도명령 신청이 불가능하다. 인도명령 신청서 작성. 요건 이제 법원 가시면 양식이 비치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대법원 인터넷 양식이 되어 있고요. 뭐 전자소송 사이트에서도 하실 수 있고요. 인치 천 원에 송달료 사십 원 인납해서 합니다. 자, 요거 볼까요? 인도명령의 상대방이 채무자, 소유자 또는 현장조사 보고서 등 기록상 명백한 점유자일 때는 인도명령 신청 시 증빙서류가 필요하지 않으나 경매 기록 서류에 나타나지 않는 점유자를 상대방으로 할 경우에는 점유자의 주민등록등본 또는 집행불능조서 등 점유사실과 점유개시일자 증명서를 첨부해야 된다. 우리 현황조서서 매감에서 나와 있는 소유자 임차인들에 대해서는 특히 이런 증빙서류가 필요하지 않아요. 인도명령에. 그런데 실제로 거기에 나타나지 않는 사람이 점유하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요, 그 사람을 상대로, 실제 점유하고 있는 사람을 상대로 인도명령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인적사항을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 이제 집행을 나갔는데 당신 누구요? 그랬더니 여기 아니, 이 사람이 아니요. 난 아니요. 나 저 사람으로부터 임차한 새로운 사람이요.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누구라고 해서 집행을 할 수가 없어요. 집행을 할 수가 없어요. 집행관이. 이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집행 불능 조사하고 뭐 때문에 불능, 불능됐다라는 걸 적죠. 누구 누구가 여기에 아, 임차인이라는 사람이 또 들어앉았기 때문에 못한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냐? 이 집행 불능 조서 이거 가지고 다시 인도명령 신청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인도명령 받아서 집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도명령 결정 후 인도명령 대상자가 제삼자에게 점유 이전을 하게 되면 인도명령 집행이 불가능하게 돼요. 제삼자에 대해 또다시 인도명령 신청을 해야 하므로 점유 이전이 일어난다는 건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을 동시에 해야 되는 것이 좋다. 그렇죠? 자, 내가 임차인을 살고 있어서 임차인에 대해서 인도명령 신청을 했어. 어, 그래서 임, 임차인 있다 그래서 갔더니 어, 임차인이 아니고 그 전대인이 또 왔어. 전대인. 너, 너 엊그저께 전대받은 전차인이요 하면서 여기서 살고 있어요. 근데 집행했을 때 어때요? 사람이 다르죠? 그럼 집행이 안 되죠. 그러면 어떻게 또 다시 이제 전차인을 상대로 해서 어, 다시 이제 집행을 갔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또 사람이 바뀌어서 전전차인이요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뭐야, 이거 집행을 계속 못하고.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사전에 아, 요, 요 사람이 계속 점유 이전을 해서 애를 먹일 사람 같다. 상황이 급해서 이거 빨리 내가 인도받아서 이걸 마무리 지어야 되겠다. 이런 상황 경우에는 그 최초의 인도명령 대상자 걔를 상대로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을 딱 받아두면 받아두면 그 후에 얘가 점유를 이전하고 변경하더라도 집행을 할 수가 있다. 이 얘기죠. 인도명령 재판은 서면 심리만으로 어, 재판합니다. 당사자 불러가지고 쌍방에 어, 출석해가지고 이거 물어보고 구술을 하는 게 서면으로만 재판해요. 그래서 어, 채무자 소유자는 서면 심리 보고 맞다라고 하면 대항력이 없다면 인도명령 결정 내려줘요. 점유자도 마찬가지로 원칙적으로는 이제 신문을 해야 되겠지만 대항할 수 없는 음, 권한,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권한이 없으면 신문하지 않고 서면으로 재판을 해요. 이 재판은 인도명령 결정이라는 거죠. 결정. 결정을 내려주는데 집행부는 신청인 제출한 자료와 집행기록 신문 결과 등으로 인도명령의 어, 사유가 소명되면 인도명령을 하고요. 또 이런 경우는 기각을 합니다. 점유자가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아까 말씀드린 대항력인 임차인, 선순위 영유권자, 유치권자 등이 있으면 인도명령을 기각하죠. 인도명령이 집행하기 위해서는 인도명령 결정은 집행을 받을 자에게 송달해야 돼요. 이게 송달이 돼야지만 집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집행 개시 요건이다. 이 그 송달된 거는 우리가 그 아까 나의 사건 검색에서 인도명령 사건을 치고 거기에 보면 이 채무자에게 송달됐는지 여기 나오죠. 발송 송달됐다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돼요. 예. 자, 송달. 그리고 효력. 인도명령 상대방에게 송달되면 즉시 집행력이 생긴다. 집행신청. 인도명령이 상대방에게 송달되면 신청인이 송달받은 인도명령 결정문을 첨부해서 담당 경매에 가서 송달증명원 집행문 신청을 해서 송달증명원 집행문을 부여받아서 집행관 사무실에 가서 강제집행 신청을 한다. 아까 말씀드렸죠? 네, 집행시 집행비용을 예납하면 담당 집행관이 집행일자마다 집행을 실시한다.